안녕하십니까. 호구로 투자하는 쇼킹 부동산입니다. 오늘 주제는 회색 코뿔소가 깨어났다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알람 설정으로 당신의 인생을 바꾸시기 바랍니다. 추석 연휴 기간에 경제계의 최대 이슈는 바로 헝다그룹입니다. 이 헝다그룹이 중국 부동산 회사 2위거든요. 이 회사가 보유한 부채 규모가 무려 350조 원 규모가 넘는답니다. 지금 알려진 것만 이 정도예요. 더 넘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런 과도한 부채를 지닌 기업이 무너지게 되면 연쇄적으로 부도가 나면서 중국판 리만 브라더스 사태가 일어날 거다. 지금 이런 공포가 커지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9월 23일 날 헝다그룹이 채무 결제일에 결제를 못하면 본격적인 파산에 들어갈 것이다. 이것 때문에 지금 아시아 증시뿐만 아니라 미국 증시까지 큰 영향을 받고 있는 상황이죠. 자, 헝다 위기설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헝다그룹이 사방에서 돈을 끌어온 이후에 부동산 프로젝트를 추진했거든요. 돈을 어디서 끌어왔다? 은행 대출이나 회사채, 달러채, 자산관리 상품 WMP를 비롯한 협력업체 미수금으로 프로젝트를 추진했었는데 심각한 자금난에 빠져서 작년부터 아파트를 할인 분양에 나서는 등 유동성 확보에 나섰지만 이게 어려웠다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9월 21일 현재 부도설이 나오면서 중국 금융시장 위기론까지 지금 확대가 되고 있는 겁니다. 자, 헝다그룹의 규모를 간략하게 소개해드리면요. 세계 500대 기업 중 포춘지 선정 122위에 올라가 있습니다. 직원 수는 약 20만 명 정도 되고요. 2020년 매출액 기준으로 128조 원입니다. 현재 개발 프로젝트가 한 1300 정도 돼요. 부동산 프로젝트가 1300개나 된답니다. 자, 그리고 얘네들은 문어발 확장이라는 별명이 붙을 정도로 돈 될 만한 거, 앞으로 비전이 있다고 할 만한 거 다 자금 투여해서 사업을 확장시켜 나갔어요. 그래서 전기차 사업에 진출했다는 거 잘 아시죠? 아직도 생산 한 대도 못했지만 중국 증시에서 자동차 시가총액 2위를 기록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중국 정부는 최근 강도 높은 부실기업 청산에 나섰습니다. 코로나 사태 이후에 어떤 식으로 시장 개혁에 들어갔다? 완화적 통화정책을 유지하면서 강도 높은 기업 구조조정에 들어간 거예요. 자, 그러면서 반도체 굴기의 상징이라고 불리던 칭화 유닛마저도 파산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절대로 무너지지 않을 거라 믿음이 강했었던 국유기업의 연쇄 디폴트도 허용하고 청산 절차를 밟기 시작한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중국에서 디폴트가 늘어날 것이다, 이런 경고는 저희가 쇼킹 경제에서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중국 정부가 지금 국유기업이든 대기업이든 가리지 않고 시장 원리에 맡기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번에 왜 헝다그룹이 유난히 화제가 되었냐, 그거부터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헝다그룹 사태에서 언론의 주목을 받은 것은요, 바로 헝다그룹 본사로 찾아간 개인 투자자의 시위 때문입니다. 자, 이 개인 투자자가 왜 헝다그룹에 투자했는지 그 이유를 알게 되면 아, 이 사태가 심상치 않구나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번 사태가 다른 대기업 디폴트와 좀 다른 점이 있습니다. 채무 불이행 피해 대상에 개인이 상당 부분 포함이 되어 있다는 거죠. 자, 아까 헝다그룹이 최소 350조 원 이상의 부채를 갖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중에 회사채가 한 30조 원 정도가 되는데 3분의 2가 해외에서 자금을 끌어온 달러채예요. 여기에 거래 미지급금 170조 원이 있습니다. 부동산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협력업체에 지급하지 않은 부분이죠. 마지막으로 150조 원 규모가 자산관리 상품과 수분양자 분양대금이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회사채나 거래 미지급금은요, 금융기관이나 기업 대상 고객들이 문제가 되는 부분이지만, 자, 이런 자산관리 상품이나 수분양자 분양대금은 개인의 피해로 이어진다는 부분입니다. 자, 사람들이 우려하는 것은요, 바로 이 헝다 사태가 회색 코뿔소의 출현을 알렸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자, 중국의 3대 회색 코뿔소, 저희가 쇼킹경제에서 여러 차례 알려드렸죠. 회색 코뿔소가 무엇이다? 모두가 알고 있는 큰 리스크지만 관심을 기울이지 않고 무심코 지나쳤다가 훗날 커다란 위기가 되는 것을 표현을 합니다. 반대되는 표현이 바로 블랙스완이죠. 갑자기 빵 터져서 금융시장을 때린 것과 달라요. 자, 저거 언젠간 터질 것 같은데 언제 터질지 몰라서 간과하고 있었던 것, 대표적으로 부동산 3대 회색 코뿔소는 과도한 기업 부채 GDP의 160%나 달하고 있죠. 두 번째, 부동산 버블. 자, 일선 도시라고 할 수 있는 베이징 PIER 소득 대비 주택가격 비율이 40을 넘습니다. 이것 때문에 대한민국 부동산 버블이 어디서 명함을 못 내밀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지방정부 부채 부분이 있습니다. 이건 추정조차도 불가능하다는 얘기가 나와요. 이 세 가지에 밀접한 연관이 있는 것이 바로 중국의 그림자 금융입니다. GDP의 86%나 차지해요. 자, 그런데 헝다그룹 상태는요, 이 네 가지가 모두 다 한꺼번에 모아져 있는 축소판이랑 같다는 거죠. 자, 이런 리스크를 제일 잘 알고 있는 게 바로 중국 정부였습니다. 중국 정부는요, 코로나19 사태가 진정되자마자 이 세 가지에 대해서 동시에 공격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올해 3월에 양회의 핵심 과제가 바로 지방정부의 채무 감축이었습니다. 그 이후에 지금 지방정부의 강한 긴축 압박을 받고 있죠. 두 번째가 바로 기업 부채 감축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죽일 기업은 계속 죽이고 있어요. 국유기업이 디폴트 난다 그래도 절대 지원을 금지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디폴트 나는 국가 중에서 살리는 케이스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 금융기관만 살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빅테크 사기업 기업에 의해서 지금 부동산 기업에 대해서 정조준에 들어가고 있더라. 그래서 큰 고통이 따르더라도 이 세 가지는 도려내겠다는 강한 의지를 표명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3대 회색 코뿔소의 핵심인 그림자 금융을 직접적으로 규제를 합니다. 올 6월에 저희가 쇼킹 경제에서 영상으로 달아드렸었어요. 자, 중국 금융당국이 1조 달러 규모의 자산관리 상품에 대한 규제를 강화하기 시작했다. 어떤 식으로 규제를 강화했냐?
AA 플러스 이하의 채권에 투자하는 것을 금지하는 것을 결정했어요. 자, 그러면 이 부동산 기업들이 WMP 자산관리 상품으로 상당수의 자금을 시중에서 끌어왔거든요. 그런데 이 부동산 기업들이 신용등급이 AA 등급 미만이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자금을 끌어쓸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규제 이후에 부동산 업계의 사형 선고가 내려왔다. 저희가 이런 식으로까지 표현을 드렸습니다. 자, 이 자산관리 상품 그림자 금융의 핵심이라고 불리는 이것은요, 중국 제1금융권에서 많이 판매를 했어요. 왜냐면은 중국은 성장률에 비해서 예금 이자가 굉장히 낮습니다. 왜? 중앙에서 이걸 굉장히 억누를 컨트롤하고 있어요. 은행 간의 경쟁을 통해서 예금 이자율을 높게 책정한 것을 못하게 해냈습니다. 기준금리에서 5bp 0.05% 이하로만 지급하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이자가 낮다 보니까 사람들은 당연히 이런 예금에 맡기는 것을 꺼리게 됩니다. 자, 그런데 같은 금융기관에서 판매하는 WMP라는 상품이 5에서 10% 이자를 제시하고 그동안에 채무 불이행이 난 적이 한 번도 없더라. 그럼 사람들이 당연히 여기에 돈을 맡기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WMP라는 상품이 굉장히 고위험 투자 상품인데 예금처럼 취급해서 판매가 돼 있더라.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헝다 사태처럼 헝다 자산관리가 판매한 WMP에 투자한 사람들이 손실을 대거 보게 되고 그 사람들이 본사에 가서 시위를 했다는 거예요. 한국 같은 경우는 은행에 어느 정도 책임을 물으겠지만 중국은 오히려 그 개발사의 책임을 묻는 형태가 되고 있다는 부분이죠. 엄밀하게 말하면 이건 중국 금융기관의 잘못된 행태였어요. 자, 어찌됐든 이런 정부의 규제 때문에 만기가 된 채권을 재발행을 통해서 상환하는 것이 중국 부동산 기업들이 불가능해진 겁니다. 그래서 표면적으로 안 드러났을 뿐이지 올해만 203개의 부동산 기업이 파산을 신청하게 됩니다. 자, 그렇다고 정부가 살려주냐? 절대로 안 살려주죠. 중국 정부의 찍힌 산업계의 상징이 바로 부동산 기업이 돼버린 겁니다. 공동부유론과 자산버블 방지 목표, 그리고 부채 억제책에 이 부동산 기업이 정조준이 되었다는 거예요. 자, 중국 정부가 헝다그룹을 구제하지 않을 거라는 전망이 지배적입니다. 중국 환구시보 편집인이 자신의 중국판 트위터라고 할 수 있는 웨이보에 기업은 반드시 시장 방식의 자구 능력을 갖춰야 한다면서 자, 여기를 살리지 않을 거란 의견을 내비쳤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기업은 스스로 생존할 줄 알아야 되고 이 기업에 투자하는 투자자는 그 리스크를 알고 있어야 된다는 경고를 강하게 내비치는 겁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기로도 자, 이 헝다그룹의 파산이 중국 금융 시스템 위기로 이어지지 않을 거라고 보는 거예요. 설마 중국 금융 시스템 위기로 이어지면 그때만 그 금융 시스템을 복원하는 정도의 지원만 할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자, 헝다그룹 부도 사태의 진짜 무서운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부동산 개발업계 연쇄부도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바로 세계 최고 수준의 중국 부동산 버블 붕괴로 이어질까 우려가 된다는 거예요. 저희가 아까 소득 대비 주택가격 배율이라 해서 PIR 말씀드렸죠. 지금 대한민국 서울 아파트가 한 17에서 18 정도 얘기가 나옵니다. 10만 넘어가도 어느 정도 고평가됐다고 보는데 심각한 고평가 수준이라는 거죠. 문제는 중국의 일선 도시라고 할 수 있는 북경이나 상해나 선전 같은 지역은요, 40이 넘어간다는 거예요. 이미 부동산 버블이 너무 심각한 수준이 돼서 이게 꺼질 경우에는 어느 정도 충격이 될지 가늠도 안 된다는 겁니다. 자, 저희가 예전에 중국에 빈집이 많다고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베이징에만 100만 채의 빈집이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3천만 채에서 5천만 채, 그리고 매년 500만 채의 빈집이 증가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예 이런 빈집들만 모여있는 유령도시가 50개 이상 된다고 추정을 했습니다. 자, 중국은요, 좀 건설업계 관행이 좀 우리나라랑 달라요. 마감재 공사를 하지 않은 채 분양을 하고요. 그 받은 수분양자가 실제 입주하게 될 경우에 마감 공사를 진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빈집들, 사용하지 않는 빈집들이 굉장히 고평가된 상태에서 빈집으로 그냥 유지되고 있다는 부분이에요. 자, 그런데 이 빈집들 사용하지 않으면은요, 시세가 떨어져야 되잖아요. 근데 중국은 오히려 계속해서 가격이 올라간다는 부분입니다. 왜? 사람들이 사고 팔면서 가격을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한마디로 비트코인처럼 우리가 알고 있는 주택시장과 다른 방식으로 좀 움직이고 있더라. 그런데 이런 가격을 높게 유지하는데 그림자 금융이 큰, 큰 역할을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공급이 많아지면 가격이 떨어져야 되는데 부동산 개발업계가 다른 데서 자금을 끌어와서 일정 수준으로 가격이 안 떨어지게 떠받들고 오히려 가격을 조금씩 올라가면서 기존 주택까지 가격을 같이 올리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수요자의 자금줄을 그림자 금융을 통해서 차단을 하고 공급업체가 할인 분양에 나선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때부터 부동산 불패 신화의 믿음이 깨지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부동산 가격 급락과 그에 따른 금융기관의 연쇄 부실을 무서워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중국 부동산 버블은 중국 성장과 같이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부동산 산업이요, 중국 국내 총생산의 28% 이상을 차지한다고 그래요. 이게 무너지게 되면 중국의 성장은 사실상 힘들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헝다그룹의 위기는요, 당장 금융위기의 시작은 아닙니다. 하지만 앞으로 큰 위기가 올 수 있다는 신호탄으로 보는 사람들이 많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과거에 대한민국의 한보그룹 부도 사태 이후에 12개월 뒤에 IMF 그 외환위기가 왔죠. 자, 미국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 6개월 전에 바로 베어스턴스가 파산을 하게 되면서 시작을 했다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이것을 계기로 부동산 버블이 터지면 상상 못할 충격이 올 것이다. 악몽과 같은 충격이 올 것이다. 지금 이걸 걱정을 하고 있는 부분이죠.
자, 헝다 사태가 국내 부동산 시장에 주는 영향은요, 제가 볼 땐 그렇게 좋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특히 부동산 하락을 기다리는 분들의 입장에서는 좋지 않은 일이에요. 왜냐면은 현재 한국 부동산 시장의 버블 붕괴는요, 기준금리 정상화가 선제적으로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이런 저금리 상황에서 부동산 버블 붕괴는 쉽지 않은 거예요. 자, 그런데 중국발 금융 충격이 커지면요, 오히려 완화적 통화정책, 저금리 카드가 나오면서 부동산 시장 버블 붕괴를 늦출 가능성이 있다는 부분이죠. 그래서 2019년에 부동산 버블 붕괴가 일어날 만 했을 때 미중 무역전쟁에 따른 완화적 통화정책과 코로나19에 따른 팬데믹에 따른 0.5% 초정금리가 나오면서 오히려 거품이 더 커졌죠. 그래서 이런 헝다 사태가 지금 같은 상황에서 터지는 건 별로 좋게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보다는 2, 3년 뒤에 터지는 것이 가장 좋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부동산 시장은 예측이 참 쉬운 편입니다. 과거 부동산 조정 사례를 통해서 공부하시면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자, 과거엔 부동산 폭락 사례, 역전세뿐만 아니라 서브프라임 모기 사태에 어떤 결과가 있었는지 저희 쇼킹부동산 원 아파트 교과서에서 참고를 하시면 미래를 예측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좋아요, 구독, 공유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